치아보험 가입할 때는 설명 듣고 이해했어도 일, 이 년 지나면 대부분 중요한 것들은 잊어버리게 됩니다. 특히 치아보험처럼 보험료도 비싸고 치료비도 비싼 상품에서 보장이 안 된다는 상황이 생기면 불만이나 분쟁으로 이어질 수 있죠. 오늘은 치아보험을 이미 가입했다면 치료 전 반드시 알아야 될 다섯 가지 핵심 포인트를 아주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치아보험 담당자에게 임플란트는 연간 세 개까지 보장된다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임플란트를 몇 개 심었는지가 아니라 그해 몇 개의 치아를 발치했는지가 기준이 됩니다. 예를 들어 같은 해에 치아를 세 개 뽑았다. 임플란트는 세 개까지만 보상. 치아를 두 개는 올해, 세 개는 내년에 발치했다. 두 해에 걸쳐 총 다섯 개까지 보장이 가능합니다. 즉, 연간 임플란트 보장이 아니라 연간 발치한 치아 수가 보장 기준이 됩니다. 이 구조를 모르고 임플란트를 여러 개 심으면 보상이 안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집에서 스스로 발치한 치아는 보상이 안 될 수 있어요. 이 부분은 의외로 모르는 사람이 많은데요. 보험사는 발치가 실제로 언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치과 기록이 없는 자가 발치는 인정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보험 가입 전 이미 치아가 없었을 수도 있고 가입 후 발치한 것인지 구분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만약 기존에 다니던 치과에 찍어둔 엑스레이가 있다면 예외적으로 인정될 수도 있지만 기록이 없다면 보험금 지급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치아보험은 치료 목적의 발치만을 보상합니다. 그래서 다음 두 가지는 면책, 즉 보상 제외 항목인데요. 사랑니 발치나 치열 교정인 교정치료 목적의 발치는 보장 안 됩니다. 이 두 가지는 치아의 손상이나 충치, 보철 치료와는 무관하기 때문에 치아보험에서 제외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치아보험은 대부분 가입 후 구십 일의 면책기간이 있습니다. 즉, 가입하고 구십 일이 지나야 보장이 시작되는 구조인데요. 만약 보장 개시 이전에 충치나 잇몸병으로 진단을 받았다면 그 치료는 보험 적용 대상이 안 됩니다. 쉽게 말해서 보험 가입 전 이미 발견된 충치는 보상이 안 되는 것과 동일하다는 의미입니다. 실효된 치아보험을 부활하면 다시 구십 일의 면책기간이 새롭게 적용됩니다. 보험료 미납으로 계약이 실효되었다가 부활을 하게 되면 다시 신규 가입자처럼 동일한 구십 일의 면책기간이 적용됩니다. 게다가 건강고지도 다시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실효 전보다 불리해질 수도 있습니다. 즉, 치아보험은 실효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치아보험은 비용도 크고 보장 조건도 복잡하기 때문에 제대로 알고 있어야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핵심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보장 누락 없이 치과 치료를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궁금하신 점 다뤄주셨으면 다른 보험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